그림은 사람의 뇌의 종단면을 나타낸 거래. 그래서 A, B, C, D 붙여놨으니까 여기가 어딘지 파악해야 되겠지. A 위치를 봐봐. 어디니? 오, 요 위쪽이네. 간뇌죠? B는 요 아래쪽이야. 볼록한데 아래에 있어. 뭐지? 연수. C는 대뇌고요. D는 소뇌지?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보는 거다. 일 번. A는 호흡운동 속도를 조절한다. 호흡운동을 담당하는 건 누구야? 연수지. 이 번. B는 시각을 담당하는 중추이다. 시각을 담당해. 시각의 감각령이니까 이거는 대뇌여야 되는 거야. 대뇌의 시각령. C는 안구 운동을 조절한다. 안구 운동은 중간뇌고 여기는 중간뇌 표시가 안 되어 있어 아예. D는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중추이다. 소뇌지. 오, 맞네. 평형 중추. 사 번이 맞고요. B와 D는 척수반사의 중추이다. 아니, 이거 너무한다. 그치? 척수반사 중추는 누구? 척수. 그럼 여기에는 뇌 그림이라고 했으니까 해당 사항이 없는 거지. 그래서 맞는 건 사 번밖에 없는 거야.